자, 반갑습니다. 파일코인 차트 살펴봐 드릴 건데. 이 전부터 말씀드려 왔었던 이 급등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모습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파일코인 차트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리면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3월 11일 올려드린 영상을 보고 당일에 바로 문자 남겨 주셨는데 당일 타점 바로 나와서 공유해드렸었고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대로 웨이브코인 3파동 시작되는 구간에서 손익비 좋은 진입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45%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저희 무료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정확한 타점 잡아드려서 계속해서 수익 받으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카카오톡방 참여인원들은 웨이브 절반 익절 후에 대기중이고 더 크게 수익률 극대화할 예정인데 나는 수익률이 큰게 좋다 하시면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참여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9번 문자라도 남겨서 신호라도 받아 가세요. 앞으로도 순환 펌핑은 계속해서 나와 줄 것이고 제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 거다 말씀드려도 이 타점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100% 먹을 거10% 먹습니다. 더 늦기 전에 동참하셔서 앞으로의 상승장 다 수익 전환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채널 잊지 마시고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좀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시고 문자 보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9번입니다. 숫자 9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파일코인 차트 마저 볼 건데 여기 상승 구간에서 거대하게 라이징 웨지 파동 그려주면서 당연하게도 하락 조정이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 이 하락 조정이 지금 현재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는 이런 식으로 1, 2, 3파동을 지금 그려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이후에 3파동으로 급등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2파동이 하단 라인을 거짓돌파 하거나 혹은 같지 않고 절반 부분에서 상승해버릴 경우의 수 등을 계산하셔서 지금 현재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는 상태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삼파동이 급등이 나와주게 된다면 1.618 라인까지는 무조건 삼파동 단기 급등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약80% 현재 수익을 볼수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하단 라인을 거짓 돌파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와줬을 때 개인들 패닉셀 일어날 거고 훨씬 더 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시면 수익률 더 크게 가져갈 수도 있겠는 상황인데, 사실 개인 투자자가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면 이거 하단 돌파했는데 매수하기는 쉽지가 않죠. 정확한 근거도 없이 매수 들어가는 것도 잘못된 거고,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 중에 대부분 개인 투자자 분들이실 텐데, 이 하단 라인에서 매수를 하신 이후에 어느 정도 감당되는 선에 손절 라인을 잡아놓고 대기하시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저희 무료소통망 인원이신 분들은 저희가 신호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없이 계시고 있다가 신호대로만 지정가에 매매 걸어두시면 되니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시간도 없고 나도 전문가에게 신호 받아서 편하게 매매하고 싶다. 편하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 차트 살펴봐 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